안녕하세요. 엄마텃밭입니다. 고구마순 다시 도전합니다. 2월 달에 집에서 싹트기 해서 3월 달에 나갔는데 4월 달에 냉해를 입어서 고구마 잎이 다 말랐어요. 그래서 다시 고구마를 상토에 거실에 놓았는데 이렇게 싹이 조금 났습니다. 여러 개 났지만 그렇게 크지는 않았죠, 아직. 그래서 이것들을 가지고 나가서 이제 두 개가 싹이 났는데 그 고구마 두 개를 가지고 나가서 고구마 밭에 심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5월 달에 고구마를 대부분 심으시는데 5월 달에 심을 수 있을까요? 오늘이 4월 24일이니까 그건 어렵겠죠. 그래서 5월 달에 심을 것은 사서 심고 6월 달쯤에 제가 그 감자 캔 곳에 고구마를 심어보기 위해서 기르려고 합니다. 와서 보니까 싹이 다 죽지는 않고요. 작은 것들이 다 살아있어요, 속에. 그래서 얘네들은 얘네들대로 살려보고 또 저 고구마는 고구마대로 또 심어 보겠습니다. 전부 다 이렇게 싹이 조금씩 새싹이 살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냉해를 입었기 때문에 순이 쭉쭉 뻗어나가기는 힘들겠죠. 몸살을 한 다음에 나가기 때문에 어차피 5월달 한 달 계속 길러보면 어느 정도 이렇게 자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구마 밭인데요. 거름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이 거의 거름, 그 퇴비 색깔이죠. 그죠? 여기다가 그때 겨울에 3월달에 심을 때는 싹이 많이 나와서 고구마를 전체를 덮지를 않았는데 지금 고구마 순을 심어놨던 거를 빼봤는데 뿌리가 다 나왔어요. 뿌리가 다 나왔는데 자세히 보니까 싹이 작은 게 하나 살아있어요. 버리려고 봤더니. 그래서 그 싹 때문에 다시 이렇게 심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아, 뿌리만 났나 했더니 싹이 그렇게 나온 거예요. 그 중간에 하나가. 그래서 그 옆에다 다시 파고 조심스럽게 제가 묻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흙을 파고 손으로 일을 하면 저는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꼭 어렸을 때 모래장난, 모래성 쌓기 하는 것처럼 또 애들이 그 진흙 장난감처럼 진흙처럼 이게 찐득거리지는 않지만 그래도 아주 그 느낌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아요. 저는 이게 흙을 만지고 그럴 때면 그 할머니나 엄마 배 위에 손을 얹어 놓는 것처럼 그런 안정감을 느끼곤 해요. 그래서 웬만하면 물론 퇴비가 많이 섞여 있지만 그냥 맨손으로 합니다. 왜냐하면 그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는 지금 제가 다 덮어주고 있어요. 겨울에 조금 덜 덮었던 애들까지 다 덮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텃밭 농사를 한 해 한 해 하다 보면은 이제 실력이 점점 늘겠죠. 그죠? 그래서 시행착오 거치지 않고 잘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첫 해는 모든 것이 다 서툴러서 그렇게 실수를 하지만 저는 이제 고구마 순을 그렇게 길러본 거는 작년에는 그냥 묻었어요. 땅에다. 그랬더니 빨리 싹이 안 나와서 올해 마음 급하게 일찍부터 싹을 틔웠더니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쨌든 좋은 경험했고요. 이제 비닐하우스는 3월 달에는 씌워줬지만 지금은 씌워주지 않고 그냥 기르려고 합니다. 이거는 그때 겨울에 길렀던 호박고구마, 그쵸? 애들이 다 그 생명이 닿으면 제가 얼마나 섭섭하겠어요. 그래서 참 감사하게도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지금 그 산에서 벚꽃잎이 너무너무 많이 날려가지고 제 텃밭이 완전 꽃밭이에요. 꽃밭, 꽃잎밭. 이렇게 너무 기분 좋게 오늘 고구마 순을 이렇게 고구마를 싹 틔우기, 순 기르느라고 다 심었습니다. 대부분 5월 달에 고구마를 심게 되는데 지금 고구마 두둑 만들어 놓은 곳은 제가 그냥 고구마 순을 구입해서 심을 거고요. 지금 이 싹 틔우는 것들은 감자를 캔 밭에 6월 말쯤에 그때 심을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늦었지만 그때는 심을 수가 있어서 그래도 이렇게 애쓰고 길렀는데 결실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제목에 고구마순 다시 도전 기필코 성공하리라 이렇게 적었습니다. 여러분, 기필코 성공한 모습 고구마순 보여드리고 나중에 또 정식할 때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